안녕하십니까. 이병기 목사입니다. 지금부터 성주산중교회 6월 세 번째 주일 온라인 예배 말씀 부분만 편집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제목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이렇게 정했습니다. 성경 말씀으로는 창세기 45장 8절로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오늘 이 말씀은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이 자기를 애굽에 팔아버린 요셉의 형들을 만나서 두려움에 떠는 형들을 안심시켜주는 말입니다. 즉 당신들이 나를 애굽에 팔았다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나를 애굽에 팔도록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다윗으로부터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다윗은 참 특별한 인물인데요. 먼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었고요. 또 다윗은 성경 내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들었던 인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성경의 인물이고요. 또 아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순신 장군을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그 사람들은 다윗을 존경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나라의 국기도 다윗을 상징하는 다윗의 별을 그려 넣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기록된 다윗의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은 기원전 1000년경, 지금으로부터 3000년 전 인물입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왕이 통치하던 시절이고요. 어느 날 갑자기 다윗의 입장에서 갑자기 사무엘 선지자가 찾아와서 왕이 될 것이라고 예언하면서 소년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예식을 합니다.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 우연히 가게 된 전쟁터에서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려서 나라의 영웅이 되죠. 그러나 그때부터 영웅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질투에 눈먼 그 당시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서 도망자의 신분으로 전환됩니다. 다윗은 먼저 자기에게 왕이 될 것이라고 기름 부어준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가는데요. 그러나 사울왕의 추격이 그곳까지 따라오자 이번에는 성막이 있는 놉이라는 곳으로 도망갑니다. 성막에 들어간 다윗은 성막을 지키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하는데요. 제사장이 가지고 있던 먹을 것이라고는 성소에 진열해 두었다가 새 떡으로 교체하고 보관한 묵은 떡, 진설병이라는 떡뿐이었고요. 그 떡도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진설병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드리면요. 출애굽 시 율법으로 성소 안에 항상 진열하도록 명령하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떡입니다. 출애굽기 25장 30절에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진설병을 영어로는 The Bread of Presence 이렇게 부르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새 떡으로 교체하고 교체한 묵은 떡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그 당시 제사장은 먹을 것을 달라고 호소하는 다윗을 불쌍히 여겨서 율법을 어기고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떡을 주게 되는 거죠. 시장길을 면한 다윗은 그곳에 보관되어 있던 골리앗의 칼도 달라고 해서 허락을 받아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다윗은 비무장으로 배고픈 상태에서 성소에 들어왔지만은 이제 든든하게 먹고 또 단단히 무장을 한 갖추어진 모습으로 당당하게 성소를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교회는 어떤 곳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교회는 율법을 지키는 곳인가? 또 전통을 지켜야 되는 곳인가? 거룩하기만 해야 하는가? 긴급한 상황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되면 안 되는가? 이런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교회에서 자기에게 꼭 필요한 빵과 칼을 얻었습니다. 그는 이제 세상을 나갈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제 생각에 교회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곳, 즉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곳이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성소를 떠난 다윗은 사울 왕에게 붙잡힐 것을 두려워해서 적의 나라 블레셋까지 도망을 갑니다. 적국 블레셋 한 지방 가드라는 곳의 아기스 왕에게 도움을 구하는데요. 그런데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자기들이 장수 골리앗을 죽인 이스라엘의 영웅이므로 위험하다. 이렇게 아기스 왕에게 조언을 하게 됩니다.
그 소리를 엿듣게 된 다윗은 큰일 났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느껴서 사무엘상 21장 13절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 왕이 신하들에게 저런 미친놈 아니야? 쫓아내라. 이렇게 해서 다윗은 겨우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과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실제로 괴테가 했다는 말인데요. 저는 해군사관학교에서 많이 들었던 말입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배도 많이 고팠고요. 저는 그곳에서 정말로 눈물 젖은 빵을 먹었습니다. 그때 지금 우리 교회 임대호 장로님이 저보다 2년 선배였었는데요. 그 임대호 장로님이 다른 사관생도들 몰래 빵 하나를 제 이불 속에 넣어주셨습니다. 이불 속에서 울면서 이제 그 빵을 먹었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다시 다윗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살기 위해 미친 척 해보지 않은 자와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오늘 우리는 다윗이 우리에게 새로운 명언을 들려주는 것을 듣게 됩니다. 다윗은 이렇게 인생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이후 다윗은 아둘람 굴이라는 곳으로 도망가는데요. 그곳에서 다윗의 부모 형제들이 따라오고 또 사무엘상 22장 2절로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신학자들은 이것을 다윗의 교회로 묘사합니다. 즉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정상적인 보통 사람을 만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다소 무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불신자들이 이렇게 말하죠. 교회 가보니까 사람들이 좀 수준이 낮더라. 나처럼 고상한 사람은 없더라. 그러면서 교회 못 가겠다고 합니다. 정확한 말입니다. 잘 보셨습니다. 환난당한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도 병든 자, 가난한 자, 귀신 들린 자, 또 창녀나 매국노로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부르셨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이후 계속해서 다윗은 자기와 함께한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모압이라는 나라, 그리고 그일라, 십광야, 엔게디요새 등을 전전하면서 도망다니다가 또다시 지난번에 미친 척해서 겨우 목숨을 부지한 그 블레셋 가드의 아기스 왕에게로 다시 한번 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아기스 왕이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 상황을 알게 되고 자기 관할 하에 있는 시글락이라는 변두리 마을을 줘서 다윗 일행이 그곳에서 살게 됩니다. 다윗은 시글락에서 부하들과 함께 남쪽 지방의 아말렉 사람들 마을을 노략해가지고 사람들은 다 죽이고 가축과 의복을 빼앗아 돌아옵니다. 그리고 빼앗은 가축과 의복 중에서 일부를 가드의 아기스 왕에게 보내서 다윗 일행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을에서 노략해가지고 바치는 것으로 거짓말로 보고를 합니다. 다윗은 시글락에서 그런 생활을 약 한 1년 4개월 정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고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고 적군의 거인 장수 골리앗을 때려눕힌 민족의 영웅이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또 영웅이 되었기 때문에 도망자가 되고 또 눈물 젖은 빵을 먹어야 되었고 또 미친 사람처럼 연극을 해야 했고 드디어 강도떼의 두목이 되어서 오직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속절없이 지나가는데요. 다윗은 그저 생존을 위해서 남의 나라에서 강도떼 두목으로 일상을 살아갑니다. 어느 날 고국에서 자기를 죽이려고 찾아다니던 사울왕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무엘하 2장 1절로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은 유다 가문의 본거지인 헤브론으로 가게 됩니다. 헤브론에 올라온 다윗을 보고 유다 가문의 그 장로들이 다윗을 유다 가문의 왕으로 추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사무엘하 2장 4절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자, 다윗은 그렇게 7년 정도 유다 가문의 왕으로 더 있다가 그 후에 드디어 이스라엘 전체 왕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지 약 20년 후에 왕이 되는 겁니다. 그 20년은 어떻게 보면은 희망이 전혀 없었던 기간이었죠. 사울왕이 전쟁터에서 죽지 않았더라면 다윗은 아직도 강도떼의 두목으로 생존을 위해서 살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성경 속의 인물들을 보면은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번에는 구약의 인물 요셉을 아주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윗보다 1000년 정도 앞서 살았던 사람이고요. 기원전 2000년경인데요. 지금으로부터 4000년 정도 됩니다. 자, 어느 날 어린 요셉이 꿈을 꾸고 그 꿈을 형들에게 자랑합니다. 창세기 37장 7절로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당연히 형들이 불쾌하게 생각하겠죠. 창세기 37장 8절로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이런 일이 한 번 더 발생합니다. 그리고 결국 요셉은 형들에게 지독한 미움을 받아서 이제 구덩이에 버려지고 또 애굽에 팔리게 되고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고 드디어 누명까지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뜬금없이 애굽의 총리로 등극합니다. 지금 같으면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에 팔려가서 종살이 하다가 누명 쓰고 감옥에 갇혔다가 감옥에서 갑자기 일약 미국 국무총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는 과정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요셉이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갇혀있는 감옥에 애굽의 고위직 관료가 죄를 지어서 잡혀 들어옵니다. 그 관료가 꿈을 꾸었고 요셉이 해몽을 해주고 요셉이 해몽해준 대로 그 관료는 직위를 회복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다가 이번에는 어느 날 애굽 왕이 꿈을 꾸었는데요. 그 꿈을 해몽할 사람을 찾았지만 찾지 못하다가 감옥에서 요셉의 꿈 해몽을 받고 석방되어 직위를 회복한 고위 관료, 그 관료가 요셉을 기억하고 애굽 왕에게 요셉을 추천합니다.
요셉은 애굽 왕에게 나아가서 그 꿈을 해몽해 줍니다. 앞으로 7년 풍년이 있을 것이고 이어서 7년 흉년이 있을 것입니다. 7년 풍년 동안에 곡물을 저장해서 7년 흉년을 대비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자 애굽 왕은 감탄하면서 요셉을 총리로 임명해서 그 일을 직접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바로가 꾼 꿈대로 7년 풍년을 지나 중동 전역에 흉년이 들었고 요셉의 부모와 형제들이 사는 땅에도 이제 먹을 것이 떨어져서 요셉의 형들이 유일하게 식량을 구할 수 있는 애굽으로 식량을 구하러 오게 됩니다. 드디어 식량을 구하러 애굽에 온 요셉의 형들은 총리가 된 요셉 앞에 머리를 숙이고 사정을 보고합니다. 물론 요셉이 총리인지는 모르죠. 요셉의 어릴 적 꿈이 실현되는 순간입니다. 아마 요셉이 그 꿈을 꾼 지 20년 정도 되었으리라 생각됩니다. 나중에 자신을 밝힌 요셉이 두려움에 떠는 형들에게 그들을 안심시키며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의 간증입니다. 나를 애굽에 판 사람 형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애굽 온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로 임명하셨습니다. 다시 다윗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다윗은 힘든 시절을 지나서 이스라엘 전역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웃나라에서 다윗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그때 다윗의 심정입니다. 사무엘하 5장 12절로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즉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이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기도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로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님, 제가 뭘 잘했다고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또 여기까지 인도해 주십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다윗의 도망자 시절의 이야기에서 시작해서 요셉의 간증까지 소개했습니다. 다윗과 요셉, 그들은 놀라운 예언을 받았었지만 그 놀라운 약속들을 받았지만 전혀 예언대로 약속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도망자로서 노예로서 어떤 때는 침을 흘리며 미친 척까지 해가며 오직 생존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한 가지 일, 즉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실 일을 기다렸다는 말입니다. 우리들의 남은 인생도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우리도 여전히 생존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도망가야 할 때가 있을 거고요. 어떤 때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야 하고요. 어떤 때는 살기 위해서 미친 척이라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힐 수도 있고요. 그러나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뒤쫓는 사울왕이 있을 것이고요. 어쩌면 요셉처럼 사방이 꽉 막힌 감옥에 갇힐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시고요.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등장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수의 발목을 잡을 것이고요. 하나님이 갑자기 우리를 애굽의 총리로 부르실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과 요셉처럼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그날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실 그날을 기다리면서요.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사정을 다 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 이렇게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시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라는 제목을 가지고 다윗이 겪었던 힘든 시절의 이야기, 또 요셉이 겪었던 힘들었던 시절과 또 그 시절을 통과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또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택하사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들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간섭하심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허락하셨던 수많은 좋은 약속의 말씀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듣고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다윗과 요셉에게 허락하셨던 멋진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보는 세상 사람들이 더 이상 우리 보고 너희 하나님 어디 계시나 이렇게 조롱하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그들처럼 우리를 부르신 이가, 우리를 세우신 이가 우리 하나님임을 간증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인생의 어두운 골짜기 지나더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다윗과 요셉처럼 잘 참고 인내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때가 다가올 때까지 견딜 수 있도록 주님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도 마침내 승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